참고 참다가 광영이가 형 이제 마지막이에요 하자마자 너무 미안해가지고 잠도 안 자면서까지 그 작품을 준비했는데 예 그냥 네 미안했습니다.
어, 미안, 미안, 미안합니다.
간절함이지 않을까요? 간절함.
광현아 그냥 믿고 밟아. 죽여줄게. 너 괜찮아?
세 가지인데?
무리하지 말고 잠시.
치마 입고 지금 상처가.
그날 촬영만을 위해서 밤새 고생을 했, 했는데 여기서 못 해버리면은 그동안 고생했던 게 다 물거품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아파도 욕심을 계속 냈죠.
강이 가 있어요. 네, 됐어요.
좀 얇거나 한쪽이.
진짜 미안해요.
그리고 이 송판 자체가 조금 네, 왼쪽 그 송판 자체가 더 가운데로 선생님 쪽으로 가셔야 돼요. 피디님 쪽으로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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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진짜 미안.
아니야, 너
오늘을 위해 지금까지 달려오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최선을 다해야지. 할 수, 할 수 있을 만큼 해야지, 당연히.
아니야, 아니야. 왜 이러냐, 진짜. 진짜 미안해.
아, 진짜 괜찮습니다.
너무 미안해가지고.